안녕하십니까. 국세청 법인세과 김상배입니다. 2021년 자발적 성실신고 지원을 위한 법인세 신고 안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의 제작 목적은 법인세 신고도움 서비스의 이용 방법과 운영체계를 자세히 말씀드려 이용의 편의성을 높이고 효과적인 신고도움 서비스가 되기 위함입니다. 2021년 법인세 신고 및 안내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순서는 법인세 신고 지원 방안, 신고 지원 내용 및 신고 내용 확인 주요 추징 사례 순입니다. 신고 지원 방향입니다. 올해 법인세 신고 지원 방향, 신고 도움 서비스 개선 내용, 홈택스 신고 오류 검증 서비스 확대 등 12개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고 지원 방향은 신고 편의를 위한 다양한 사전 지원 서비스 확대, 납세자 특성에 맞는 맞춤형 신고 지원 강화, 코로나19 피해 납세자 세정 지원과 신고 지원과 연계한 정밀 검증 등 납세자 맞춤형 신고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개선된 법인세 신고 도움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안내 항목에 대한 신고 반영 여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최근 3년간 연도별 반영 추이를 그래프로 시각화하여 제공합니다. 다음은 법인 사업자에 대한 모바일 조회 서비스입니다. 신고 도움 자료를 홈택스뿐만 아니라 모바일로도 조회할 수 있도록 개선하여 신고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다음은 홈택스 신고 오류 검증 서비스 확대 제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송금 및 공제 감면 분야의 18개 검증 서비스에서 상반기 결손금 소급공제 정산, 2월 결손금 공제 한도 소득금액 60% 적용 등 입금 및 공제 감면 분야의 7개 서비스를 확대 제공하여 신고 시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R&D 세액공제 사전심사 제도입니다. R&D 세액공제의 적정 여부를 사전에 확인해주는 제도를 2020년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방청 전담팀을 신설하여 중소기업, 개인사업자 R&D 사전심사를 지방청으로 이관하였습니다. 사전심사 결과에 따라 신고한 경우 신고 내용 확인 대상에서 제외되고 과소신고 가산세가 면제되는 등의 혜택이 제공되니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성격별 중요도에 따른 차별 안내입니다. 현재 나열식으로 제공되고 있는 신고 도움 자료를 성격별 중요도로 재분류하여 신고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다음은 법인 사업자에 대한 모바일 안내를 최초로 도입하여 법인 대표자에게 신고 도움 자료를 직접 제공함으로써 신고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법인 대표자가 안내 문자를 수신하고 첫 번째 단계인 열람하기를 누르면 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본인 인증 후 세 번째 단계에서 주요 안내 항목 세 가지에 대한 신고 도움 자료를 신고 시 유의사항에서 열람할 수 있게 됩니다. 2020년 이후 신규 설립한 법인들에게는 개별 신고 안내문 발송을 통해 신고 기한, 납부 방법, 신고 도움 서비스 등을 안내하여 신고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공익법인 맞춤형 도움자료입니다. 공익법인 성실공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공시오류 예방 시스템 등을 마련, 기부금 단체 관리를 일원화하고 전자기부금 영수증 제도를 시행하는 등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공익법인의 사후 검증을 강화하였습니다. 중견 중소법인에 대한 도움자료를 최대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법인카드 사적 사용 등 개별 분석 자료와 영업권 등 보상금을 수령한 법인의 취약 분야 자료, 조사 등 검증에서 추징되는 업종별 공통사항, 최근 3년간 조사에서 적출되는 주요 계정 과목을 분류하여 제공하는 등 맞춤형 신고 안내를 확대 고도화하였습니다. 중견 중소법인에 대한 도움자료를 최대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법인카드 사적 사용 등 개별 분석 자료와 영업권 등 보상금을 수령한 법인의 취약 분야 자료, 조사 등 검증에서 추징되는 업종별 공통사항, 최근 3년간 조사에서 적출되는 주요 계정 과목을 분류하여 제공하는 등 맞춤형 신고 안내를 확대 고도화하였습니다. 중소법인에 대한 다양한 신고 편의를 제공하겠습니다. 세무서에서는 중소법인 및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들을 위한 전용 상담 창구를 설치하고 지방청은 공제감면 전문 상담팀을 통해 반복적으로 잘못 신고하는 사례를 선제적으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본지방청은 중소기업 협동조합 컨설팅 지원단, 노란우산 경영지원단과 핫라인을 개설하여 적시에 신고를 지원하겠습니다. 본지방청 핫라인 담당자 현황입니다. 세무상담 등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피해를 입은 집합금지, 영업 제한 업종 중소기업과 고용위기지역 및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중소기업은 납부기한을 직권으로 3개월 연장하고 피해 업종 및 사업장 내 감염 세무대리인의 경우 개별 신청을 받아 신고 납부기한을 최대 9개월까지 연장하는 등 세정 지원을 적극 실시할 예정입니다.
세법 규정 등을 몰라 신고를 누락하는 사례가 없도록 최대한 신고 안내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러나 사전 안내에도 불구하고 사전 안내 항목에 대해 불성실하게 신고한 법인은 엄정하게 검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고 지원 내용입니다. 화면 설명, 신고 안내 주요 항목, 자기검증 지원용 검토 서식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세 신고 도움 서비스 화면 설명입니다. 홈택스에서 법인 사업자가 로그인을 합니다. 화면과 같이 법인세 신고 기간에는 신고도움 서비스 화면으로 바로 접속됩니다. 세무대리인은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고 팝업 창을 통해 이전 슬라이드의 신고도움 서비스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도움 자료는 총 6개의 탭을 통해 제공됩니다. 주요 안내, 기본사항, 기업 분석자료, 신고 시 유의사항, 절세 팁, 세법 도우미 순입니다. 첫 번째 탭의 주요 안내에서는 주요 경비율을 동종업종과 비교하여 방사형 차트로 보여주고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신고 도움 자료 3가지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탭 기본사항은 법인의 기본사항과 최근 3년간 법인세 신고 상황, 부가가치세 신고 내용, 국고보조금 수취 내역 등 신고 시 참고할 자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탭 기업 분석 자료에서는 2019 사업연도 매출액 대비 주요 판관비 내역과 2020년 중 특정 용도로 사용한 법인 신용카드 현황, 2020년 신고 시 제출된 신고 자료를 기준으로 작성된 지출증빙 수치 적격 여부, 2020년 중 발행된 전자세금계산서 내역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탭 신고 시 유의사항은 개별 분석 자료에 개별 분석, 취약 분야 자료를 포함하여 제공하고 127개 업종의 업종별 분석 자료, 조사 등 검증에서 주요 추징되는 계정 과목별 분석 자료도 함께 제공됩니다. 업종별, 법인별 절세 팁을 다섯 번째 탭에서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참고할 세법 규정 및 주요 개정세법을 세법 도우미 탭에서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참고할 세법 규정 및 주요 개정세법을 세법 도우미 탭에서 제공합니다. 주요 안내 탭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각형의 방사형 차트에 소득률, 영업이익률, 주요 경비율, 원가율, 인건비 비율을 동종업종 평균과 비교하여 제공하고 기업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정보 최대 3개 항목을 제공합니다. 기본사항 탭에서는 법인세, 부가가치세 등 각종 신고 상황을 제공하고 외부 자료 수집을 통해 국고보조금 수취 내역을 2019년 중 보조금 수취한 법인 전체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올해부터 사업연도, 성명, 생년, 기말수식수, 지분율 등의 내용이 담긴 주요 주주 5인의 직전 기말 주주 현황이 화면에 표시되며 전체 주주 현황은 내려받기 기능으로 제공합니다.
기업 분석 자료 탭에서는 신고 자료를 기준으로 업종 평균 매출액 대비 주요 판관비 비율을 비교하고 2020년 중 법인카드 사용 내역을 개인적 목적으로 사용한 혐의 유형별로 제공하게 됩니다. 신고 시 유의사항 탭입니다. 납세자 및 세무대리인분들께서는 여기서 제공되는 내용들을 반드시 숙지하시어 신고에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 시 유의사항에서는 기업자금 변칙 사용, 사업소득 허위 지급이 추정되는 법인 등 개별 분석 자료와 취약 분야 자료 등을 함께 제공하고 127개 업종을 대상으로 조사 등의 검증에서 주로 추징되는 업종별 공통사항과 최근 3년간 검증에서 주로 도출되는 항목을 계정 과목별로 분류하여 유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절세 팁에서는 업종별 법인세 절세 팁을 제공하여 공제 감면 등이 신고에 누락되지 않도록 알려드립니다. 세법 도우미에서는 사전 안내와 연관되는 세법 내용과 최근 주요 개정세법을 개별 법인 유형에 따라 맞춤형으로 안내합니다. 이상으로 법인세 신고도움 서비스 제공 메뉴에 대해 개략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제공되는 신고도움 자료의 세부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별 분석 항목입니다. 네 번째 탭 신고 시 유의사항 중 법인별 유의사항에서 제공됩니다. 개별 분석 항목은 작년 기준 40개 항목 23만 개 법인에서 총 45개 항목 25만 개 법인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특정 시설물 이용권 취득, 창업 중소기업 감면, 제3자 물류비용 세공제 등 총 5개 항목을 추가하여 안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올해 제공하는 개별 분석 45개 항목 내역입니다. 고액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을 계상한 법인, 사업소득 허위 지급 혐의가 있는 법인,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취득권을 부당하게 매입한 혐의가 추정되는 법인, 이자 배당 사용료 등 국외 원천 소득 수취 법인, 건설자금 이자 계상 누락 혐의 법인, 주택임대법인 중 임대수입을 누락한 혐의 법인, 부당하게 연구인력개발비 세공제를 받은 법인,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 법인, 사회적 기업 등에 대한 감면을 받은 법인, 사회보험료 세공제 신청 후 고용 인원이 감소한 법인 등 총 45개 항목에 대해 안내합니다. 다음은 업종별 분석 자료입니다.
127개 업종의 법인을 대상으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안내해 드립니다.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발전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신고 시 유의사항, 전력발전 보조금을 수익금액에 포함하였는지 여부, 감가상각 내용 연수를 잘못 적용하여 감가상각비를 과대 계상하였는지 여부 등 발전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세무조사 등에서 주로 적출되는 항목을 제공합니다. 127개 업종에 대해 주요 적출 항목을 선별하여 작성되었으므로 신고 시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통분석 40개 항목 안내 내용입니다. 주요 항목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40개 항목입니다. 주요 공통분석 항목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를 제출한 법인에 대한 안내입니다. 관련 비용 명세서를 불명확하게 작성하거나 차량별로 작성하지 않고 다수 차량을 통합하여 작성한 후 제출하는 경우가 있어 차종에 비해 고가의 관련 비용이 발생한 법인을 추출하여 관련 비용 명세서를 성실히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기를 안내하였습니다. 가지급금 인정이자 계산 시 당좌대출 이자율을 적용한 법인에 대한 안내입니다. 가지급금 인정이자 계산 시 당좌대출 이자율을 시가로 선택한 사업연도와 이후 두 개 사업연도는 당좌대출 이자율로 적용하여야 함을 알려드리니 유의하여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액의 과수금을 장기 보유하거나 일시 변제한 법인에 대한 안내입니다. 매출 누락 대금을 대표자 명의로 입금하고 대표자로부터 자금을 차입하는 것으로 회계 처리한 후 차입을 일시 변제하여 기업 자금을 유출하는 사례에 대해서는 신고 후 검증이 이루어지고 있으니 신고 시 이 점 유의하여 주시기를 안내하였습니다. 최근 3년간 검증에서 주요 적출되는 항목을 계정 과목별로 분류하여 제공하는 계정 과목별 분석 항목 안내입니다. 수익 금액에서부터 판매관리비, 인건비, 고정사업장까지 총 32개 계정 과목에 대해 주요 검토 항목을 안내하였습니다. 안내 예시를 보시겠습니다. 수익금액 계정 과목은 영업외 수익, 부가가치세 과면세 매출 과표 등 수익금액 관련 항목을 검토하여 수익금액이 누락되지 않도록 안내하였습니다. 다음은 맞춤형 절세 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상가 임대료를 인하한 법인의 세공제, 10번 신성장 기술 사업화 시설에 투자하는 법인, 20번 위기지역 내 창업기업에 대한 세액감면 법인 등 총 30개의 맞춤형 절세 팁을 안내하였습니다. 구체적인 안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상가 임대료를 인하한 법인의 세공제입니다. 임대료를 인하한 법인에 대한 세제 지원 내용을 작년 상가 임대업종으로 법인세 신고한 법인을 대상으로 안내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월된 기부금이 있는 법인에게 이월된 기부금을 우선 공제하고 남은 공제 한도 내에서 당해 지출한 기부금을 공제하는 이월 기부금 공제의 확대된 내용을 안내하였습니다. 고용 증가에 따른 사회보험료 세공제가 확대된 중소기업에 대한 안내입니다. 신성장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과 경력 단절 여성을 고용하는 중소기업에 대해 사회보험료 세공제율이 상향된 내용을 안내하였습니다. 신고도움 서비스 마지막 탭에서는 참고할 세법 규정과 주요 개정세법을 안내합니다. 참고할 세법 규정은 56개 항목, 주요 개정세법은 30개 항목, 총 86개 항목을 안내하였습니다. 신고 시 실수하기 쉬운 공제 감면 항목 위주로 만들어진 자기검증 지원형 검토 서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검토 서식은 국세청 홈페이지 법인 신고 안내, 법인세의 참고 자료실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자기검증 검토 서식은 전년보다 2종 확대되어 총 18종이 제공됩니다. 대표적인 자기검증 검토 서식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출증명서류 수취 검토 서식입니다. 표준 대차 대조표와 표준 손익계산서, 원가 명세서의 계정 과목별로 지출증명서류 수취금액을 작성하여 적격증명을 얼마나 수취하였는지 검증할 수 있는 서식입니다. 다음은 신용카드 및 상품권 등 사용내역 검토 서식입니다. 신용카드 사용내역 검토를 통해 사적 사용 여부를 확인하고 상품권의 계정 과목 및 수령자 검토로 세무조정 누락 여부 등이 검증 가능합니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주요 사항 검토 서식입니다. 업무용 승용차의 범위, 관련 비용 적정 여부, 전용보험 가입 여부, 관련 비용 업무 사용 여부 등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에 대한 비용 계상의 적정 여부를 확인해주는 서식입니다. 게시된 서식을 잘 숙지하셔서 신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접대비 관련 비용 주요 사항 검토 서식입니다. 업무 관련성, 부담 주체, 지출 증명 서류 적합 여부, 송금 산입 한도액 검토 서식입니다. 송금 산입 한도액 계산 시 게시된 서식을 잘 숙지하셔서 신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경력 단절 여성 또는 육아휴직 복직자 세액공제 검토 서식입니다. 공제 대상과 요건, 공제율 등을 잘 숙지하셔서 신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신고 내용 확인 주요 추징 사례입니다. 이월 결손금 과다공제 유형입니다. 실제 부동산업을 운영하는 주땡땡 법인은 분양사업을 건설업으로 위장하여 이월 결손금 공제 한도를 초과하여 법인세를 신고하였습니다. 손익계산서, 원가명세서, 전자세금계산서 등을 분석하여 잘못된 업종 적용을 하였음을 확인하고 이월 결손금 공제 한도를 초과하여 공제한 금액에 대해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다음은 대표이사 가족인건비 지급 사례입니다. 의료기기 보조시약 도매업을 영위하는 주땡땡 법인은 해외의 자녀와 함께 장기 체류 중인 대표자의 배우자에게 인건비를 지급한 것으로 처리하여 신고하였습니다. 해외 거래처, 출입국 기록, 해외 자녀 유학 등을 분석하여 허위 인건비임을 밝혀내고 가공급여에 대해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연구인력개발비 부당세공제 사례입니다. 2차 전지 소재 제조법인 주땡땡은 해외에 장기 체류하는 연구원의 인건비를 연구인력개발비 세공제 대상 인건비에 포함하여 신고하였습니다. 연구원의 출입국 내역을 분석하여 공제 대상이 아닌 해외 장기 체류자 인건비에 대해 세액공제 부인하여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특허권 등의 양도로 법인자금을 부당 유출한 사례입니다. 주땡땡은 특허권을 사주 명의로 출원, 등록하고 단기간 내 법인에게 양도한 것으로 위장하여 사주의 가지급금을 상환하고 사주의 계좌로 입금하였습니다. 허위로 특허권이 양도된 내역이 확인되어 법인자금 부당 유출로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법인의 업무 무관 자산을 계상한 사례입니다. 주땡땡은 고가의 콘도 회원권을 접대 및 복리후생 목적으로 취득하여 업무 관련 자산으로 계상한 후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및 관련 유지비용을 계상하였습니다. 시설물 숙박 내역 등을 수집 분석하여 대표자 및 특수관계인이 개인 목적으로 사용한 내역이 확인되어 매입세 불공제 및 관련 비용을 부인하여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감면세액의 농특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주땡땡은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감면세액을 우선 공제해야 하나 공제 순서를 임의로 적용하여 농특세 신고를 누락하였습니다. 공제감면 신고서를 분석하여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감면세액의 농특세를 추징하였습니다. 업무무관 가지급금 인정이자 및 지급이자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건설업을 영위하는 주땡땡은 법인 명의로 대출하여 대표이사의 가지급금으로 회계 처리하였습니다. 연말에 가지급금을 회수한 것으로 처리한 후 익년 초에 가지급금을 부활하는 방법으로 특수관계자 업무무관 가지급금 관련 인정이자 및 지급이자를 탈루하였습니다. 관련 자료 등을 분석하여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의무 불이행, 제재부과 공과금 세무조정 누락 사례입니다. 벌금, 과태료 등은 법인세법상 손금 불산입 대상이나 세무조정 없이 신고한 주땡땡 법인에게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취득원가를 과다 계상하여 분양차익을 과소 신고한 사례입니다. 주식회사 땡땡은 물적 분할하여 주땡땡을 설립하면서 관련 사업 부문의 자산 부채를 포괄 승계하였습니다. 포괄 승계 시 자산 취득 원가를 과다 계상하여 분양 차익을 과소 신고하고 감가상각비 등을 과대 계상하여 신고하였습니다. 관련 예규 판례를 수집 분석하여 분양 차익 등을 경정한 후 법인세를 추징하였습니다. 관련 예규 판례를 수집 분석하여 분양 차익 등을 경정한 후 법인세를 추징하였습니다. 법인 신용카드 사적 사용 사례입니다. 광고업을 영위하는 주땡땡은 법인 신용카드를 해외여행, 골프장, 유흥업소 등 사적 또는 접대 목적으로 사용하고 타 계정에 분산 계정하여 법인세를 신고하였습니다. 신용카드 사용 내용 및 해명자료 검토를 통해 업무와 관련 없는 사용액에 대해 법인세 등을 추징한 사례입니다. 공익법인 주식 취득 보유요건 위반 사례입니다. 자동차 부품 제조회사 계열 전 현직 대표들이 출자하여 설립한 공익법인 땡땡은 성실공익법인으로 확인받아 특수관계회사 발행 주식 총수의 5%를 초과하여 보유하였습니다. 재단법인 땡땡은 특수관계인 이사 비율이 5분의 1을 초과하여 성실공익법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초과 출연분에 대해 증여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공익법인은 부동산 매각대금을 고유 목적 사업 외에 사용한 사례입니다. 학교법인 땡땡학원은 임대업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하여 고유 목적 사업에 지출하기 위해 고유 목적 사업 준비금을 계상하고 손금 산입하였습니다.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을 기한 내 미사용하고 출연금을 임의 사용한 금액에 대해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외국 납부세액 이월공제 과다신고에 대한 추징 사례입니다. 국외 원천소득에 대응하는 직간접 비용 차감 없이 외국 납부세 공제 한도 초과액을 계산하여 세공제를 이월하였습니다. 한도액을 재계산하여 이월 배제로 추징한 사례입니다. 소송 관련 비용을 부당 계상한 사례입니다. 주땡땡 전문건설업 법인은 거래처 손해배상 비용 등을 소송 진행 중인 사업연도에 단기 비용으로 계상하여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업무용 승용차 전용보험 미가입 및 운행기록부 미작성 차량에 대한 사례입니다. 바이오 디젤 연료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땡땡은 다수의 고가 차량에 대해 업무용 승용차 전용보험에 미가입하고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지 않은 채 관련 비용 전액을 비용 처리하였습니다. 보험 가입 서류 및 차량 운행 기록부를 검토하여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대표이사 및 특수관계인이 업무용 승용차를 사적 사용하였음에도 업무 사용 비율 100%로 신고한 사례입니다. 산업용 포장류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땡땡은 대표이사와 특수관계인이 고가의 업무용 승용차를 사적으로 이용하고 고가의 업무용 승용차를 사적으로 사용하고 관련 비용을 전액 비용 처리하였습니다. 운행기록부와 유지관리비, 지출증빙 서류 등을 검토하여 사적 사용 비용에 대해 법인세를 추징하였습니다. 업무용 리스 승용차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 계산 착오로 세무조정을 누락한 사례입니다. 건설업을 영위하는 주땡땡은 고가의 리스 승용차 세대를 보유하면서 리스료에 대한 감가상각비 한도액을 계산하지 않고 관련 비용 전액을 손금 산입하여 법인세를 신고하였습니다. 관련 비용 명세서를 검토하여 리스료에 대한 감가상각비 한도액을 재계산하여 법인세를 추징한 사례입니다. 이상으로 신고 내용 확인 추징 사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자발적 성실신고 지원을 위한 법인세 신고 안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신고 지원 방향과 신고 도움 서비스 항목 등을 충분히 숙지하시어 법인세 신고 안내 및 성실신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